최종 부르심 40번. 구원의 어머니께서 사제들에게 내 아들의 지상교회에 참되게 남아있으려면 너희는 내 아들의 양떼를 먹여 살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2013년 9월 23일. 얘야, 거룩한 미사 전례 안에서 최종적인 변경들이 일어나게 될 때 내 아들의 교회의 지붕들 위로 하늘에서 오는 많은 표징들이 주어질 것이다. 두 눈과 두 귀로 경계를 게을리하지 않는 모든 이들은 다 알아볼 수 있는 방식으로 내 아들의 분노를 목격하게 될 것이다. 내 아들은 당신의 지상교회 내부에서 미사의 거룩한 희생 제사 중에 당신의 몸과 피를 모독함으로써 또다시 내 아들을 다시 십자가형에 처할 때 그분의 분노를 알게 하겠다고 약속하신 바 있다. 천둥과 번개가 치고 큰 폭풍우들이 잇따르고 사람들을 쓸어버릴 것이다. 홍수가 더 빈번히 발생할 것이며 인류 위에 쏟아져 내릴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징벌들을 사람들이 보기 시작할 것이며 인간의 죄들은 씻겨져 나갈 것이다. 죄의 노예가 된 상태에서는 내 아들을 사랑하고 거룩한 미사에 충성을 다했던 이들까지도 혐오스러운 것이 제시될 때 그 차이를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내 아들의 참된 현존이 알려지는 곳, 그리고 내 아들의 죽음을 기념하기 위한 것은 거룩한 미사라는 것을 기억하여라. 이제 곧 사람들은 진리를 인정하지 않게 될 것이고 새로운 미사는 이교 예식이 될 것이다. 그날은 아직 오지 않았지만 그 일은 갑자기 그리고 예기치 않게 발생할 것이다. 그토록 빨리 거짓 예언자는 이교 예식을 도입할 것이다. 지금이 준비할 시간이다. 지극히 거룩한 성체에 충직하게 남아있는 그리고 하느님의 거룩한 말씀을 확고히 지킬 그 모든 거룩한 종들은 지금 준비를 시작해야 한다. 내 아들의 지상교회에 참되게 남아있으려면 너희는 내 아들의 양떼를 그분의 거룩한 성체인 생명의 양식으로 먹여 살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너희가 내 아들을 섬기겠다고 거룩한 미사를 통하여 구원을 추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그분의 몸과 피를 공급하겠다고 말했을 때 이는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께 드린 서약이며 이 서약은 마지막 날까지 지켜져야 한다.
장차 하느님의 원수들이 그분의 거룩하신 이름을 빙자하여 죄를 눈감아주고 모든 이에게 죄를 용납하게 하고 그들이 하느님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는 것을 허용하지 않을 때를 앞두고 미리 그 시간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할 수 있는 가능한 방식이 무엇이든지 내 아들을 계속해서 섬긴다면 이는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내 아들을 사랑하는 너희 모두는 성령의 선물로 축복을 받아 진리를 식별할 능력이 있기를 희망하면서 평화로이 가거라. 너희의 복된 어머니, 구원의 어머니.